안녕하십니까, 쌍칼 유상훈입니다. 예, 오늘 충남 천안에서 지금 도전자분이 한 분 찾아왔는데 일단 사연이 있습니다. 일단 빠르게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충남 천안에서 내려오게 된 25살 성낙중이라고 합니다. 네, 닉네임은 가린샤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그 가린샤라는 게 뭔가요?
이제 브라질의 장애를 가졌지만 전설적인 축구 선수로 남은 가린샤 선수의 닉네임을 그대로 따온 별명입니다.
예.
이제 저희 사부님께서 지어주신 별명인데, 제가 이제 워낙 왜소하고 그리고 이제 힘 약하고 좀 타고난 게 없지만 너도 이제 열심히 운동해서 큰 선수가 되라 라는 의미로 저에게 지어주신 소중한 별명입니다.
예. 와, 진짜 좋은 별명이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쌍칼 유성입니다.
너무 멋지신 별명이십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그럼 경력사항이나 어필하고 싶은 부분 있나요?
이제 제 경력이라 하면 앞서 인천 포끼님께서 그 무패의 이제 대기록을 세우셨지 않습니까?
아,
예.
인천에서 전설적인 분이죠. 한 번도 안 싸워가지고, 예, 무패 파이터로.
예. 저는 반대로 이제 제가 바깥 전적이 2승 한 13패 정도. 예.
와, 완전 길거리 파이터.
길거리라기보다 학창 시절 때 이제 제가 좀 생긴 게 좀 많이, 이제 좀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게 제 학창 시절 때 제 모습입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시비가 많이 걸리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대로 또 빼지 않고 싸움을 하면은 싸움을 못하기 때문에 내리 다 맞고 TKO로 졌던 기억이 납니다.
아, 아, 예. 아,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작했고 현재는 지금 아마추어에 머물러 있고, 예, 13전 11승 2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야, 그럼 아까 운동하기 전에는 2승 13패.
예, 맞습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는, 그리고 아마추어 시합에서 11승 2패.
예, 맞습니다. 2패. 예,
와, 완전, 완전 역전하신.
예, 좀 이렇게 뒤바뀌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그러면 이제 스파링을 이제 오늘 해볼 건데, 저한테 이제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이제 저를 지도해 주시던 이제 사부님께서 좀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좀 오랫동안 장기 부재가 되시면서 팀이 해체가 됐습니다.
예.
제가 운동하고 있는 팀이.
그러면 이제 체육관 문을 닫았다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 이제 제가 따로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계속 운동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선수님께서 지원을 이게 모집하게 되셔서 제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이 운동에 사활을 걸 수 있을지 그런 걸 좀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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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찾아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또 그 지원서에 봤는데 킥을 지금까지 아마추어 13전 뛰면서 5번을 차셨다더라고요.
예, 14. 예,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경기에 50번을 차는데.
아우, 저는 이게 다리가 짧고 유연성도 떨어지고 무엇보다 킥이라는 개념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럼 저 또 킥을 제가 또 잘 차진 않지만 운이 좋게, 예.
<laughs> 아,
운이 좋게 한 번씩 잘 때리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 그럼 일단은 체급이 플라이급이시고 저는 또 웰터급이기 때문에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1라운드는 MMA로 스파링 한번 하고, 2라운드는 이제 낙중 선수분이 이제 궁금한 킥을 조금 이제 강자 느낌으로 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예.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맞습니다. 어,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1라운드 스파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약간 킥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스파링 준비해 주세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스파링을 해봤는데 일단은 킥을 시도를 많이 안 해요. 그래, 예.
자신이 없다 보니까 잘 안 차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복싱도 비중을 안 두고 거의 레슬링으로 지금 비중을 많이 두는, 그래서 레슬링도 태클은 치는데 아직 정확한, 예, 그 자기만의 기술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누워서는 그래도 주짓수 움직임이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아, <laughs> 과찬이십니다.
네, 저보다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복싱 주면서 킥 하는 거하고 킥을 주면서 복싱하고 약간 이런 느낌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예.
그리고 뭐 킥에 대한 어디 궁금하신 부분이 있나요?
제가 이제 킥 자체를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이제 그 개념 자체를 이렇게 정립해 놓은 게 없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요즘 유행하는 그 카프킥을 좀 이렇게 대세로 따라갈 때 저만 혼자 못 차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사우스포에서는 카프 킥이 예, 안쪽으로 맞아가지고 데미지가, 예, 제가 그거를 안쪽으로 사우스포 상대로 카프 킥을 많이 차본 적이 없어서, 예, 그게 정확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상대가 사우스포면은 카프 킥을 한 번, 두 번 줘요.
아, 예. 아, 예.
근데 이제 카프 킥을 줄 때 세게 안 줘요. 데미지를 굳이 안 줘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거짓말 한 번, 두 번 주다가 세 번째는 이제 이렇게까지 하이킥으로 날아갈 수 있는 콤비네이션을 저는 좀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아니면 한 번 주거나 두 번 꼬킥으로 또 이렇게 주고, 상대방이 orthodox로 합니다. 서로.
예.
orthodox일 경우는 오른발이면 꼬킥을 주면 라이트에 걸릴 확률이 좀 커요. 그래서 보통 orthodox에서는 왼발을 차야지 오른손에도 라이트에도 안 걸리고 왼발 차기가 각도가 참 좋은데, 사우스포에서는 왼발이 위험해요. 왼발을 차면 이게 만약에 비껴 맞으면 바로 레프트에 걸릴 수 있는 카운터가 많이 나와가지고 각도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사우스포 선수면 제일 첫 번째는 이 다리를 먹어줘야 돼요. 여기 상대방 오른손 제가 이게 잡혀 있으면 제가 레프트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크고 제가 뭔가 불리해지는 분위기로 계속 돌아가죠. 그래서 일단 앞발 싸움을 많이 해주면서 카프 킥 주고 하프, 프론트, 하프, 그러다 한 번씩 하이킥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콤비네이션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앞발 싸움 먼저. 네. 지금 잘못된 게 동작이 너무 커요.
예.
카프 차인데 움직여보세요. 이렇게 차요.
음.
그거보다 최소한 간결하게 차야 돼요. 발차기는. 제가 아까 말씀했듯이 굳이 데미지를 안 줘도 되고요. 한번 앞발 싸움 해주고 한번 이제 잡으려고 하면은 착수합니다. 바로 한번 주고 주는 척하면 뭔가 키를 캐치하려고 하면 라이트 걸어주고 여기에서 이제 오른발까지.